두 분 지금 사이 좋으십니까?
다시 준하와 홍철 사이 마음의 앙금 문제가 고개를 들었다.
관심 없습니다. 모든 멤버가 사이가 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신경 안 써봤는데 형님?
역시
재석 씨,
네.
무슨 일이 있었던 게 분명하다.
솔직히 제가 많이 불편합니다. 저는 준하 형도 사랑하고 홍철이 너무 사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홍철이랑 준하 형이랑 딱 남겨놓고 우리 빠집시다.
일단
화해하길 바래.
잠깐만요. 일단 저 두 분을 남겨두고 잠깐 저희는 좀 예.
우리 딱 피합시다. 그리고 너도
누가 심판해줘야죠 형님.
아, 잠깐만요.
이따
앉아 계세요. 일단 한번 앉아만 계세요.
중재단 있어야죠 형님.
아니 지금 어저께부터 한마디를 안 하더라고 두 분이.
전 불편함이 없어요 형님.
아, 앉아요.
옛날 생각해봐. 얼마나 사랑하고 서로 타협하려고 그러고 안마의자도 사준다고 그러고 그런 거 생각해보라고. 너는 얼마나 깊었어. 내가 최고의 관심배였는데.
중재해도 중재. 빨리 중재해줘 형님.
돗자리 펴주니까 더 이상해진 분위기.
옛날에 우리 같다.
서로 없으면 죽을 것 같다던 두 사람이 갑자기 소원해진 이유가 뭐지?
일단 처음 탄생은 아쉬운 탄생입니다.
왜요?
저는 3.8kg의 아주 검은 아이였죠.
예.
부모님이 다시 이불을 덮었을 정도로 아주 못생겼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하지만 혼자만의 노력으로 쭉쭉 열심히.
야, 부모님의 노력 없이 어떻게
어떻게 어렸을 때 개인의
아니요.
개인의 노력입니까?
노력이야.
철저하게 철저하게 개인의 노력으로 가족들과 어디 주위 환경에 요만큼도 도움 없이 쭉쭉 10대와 20대를 뭐랄까 쌓아가는 기간으로 만들고
네.
쭉쭉 10대와 20대를 뭐랄까 쌓아가는 기간으로 만들고 20대에 대학에 들어가면 사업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모든 사업이 대박을 치죠.
가로 열고 사기라 하셔야죠.
<laughs> 아니죠. 사업을 대박을 치죠.
사업입니까?
여기가 제 운의 절정인 줄 알았는데 방송이라는 걸 시작하면서 엄청난 행운을 맞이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하는 것마다 빵빵 터집니다.
아, 그렇죠.
예.
케이블 공중파 다 터집니다.
예.
역시 신은 공평합니다.
아, 근데 왜 갑자기 뚝 떨어졌나요?
동료를 만나게 됩니다. 주식 정보를 듣게 되죠. 엄청나게 까먹습니다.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한 거 엄청나게 까먹습니다.
네.
아, 여기에서 정보를 듣고 여기서 투자를 하고 여기서 급락하는 거.
예. 근데 그분이 다시 저한테 정보를 줍니다. 그때는 미안했다. 이거는 확실하다. 다시 한번 넣어라. 더 큰 돈을 넣습니다. 악의 구렁텅이로 빠지죠. 여기서 또 한번 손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합니다. 진짜다 홍철아, 이번엔 정말 내가 너 본전 찾게 해줄게.
세 번째.
돈을 더 넣었습니다.
네.
여기 바닥까지 칩니다. 그분은
당신이 번 모든 돈을 다 넣었군요.
난리 납니다. 난리나, 난리나. 그때는 피눈물이 납니다. 피눈물이.
예.
하여튼 모든 걸 접고 다시 방송을 열심히 하고 방송을 열심히 하니까 운까지 따로 멋진 여자친구를 만날 것 같습니다.
예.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 최고의 여자친구죠. 예. 엄청난 호재를 만나는데 항상 호재와 악재는 같이 오나요?
네.
아직 결과는 나지 않았지만 이분이 또 하나의 정보를 줍니다. <laughs> 이번에는 직접 투자자. 주식이 아니다. 회사에 직접 투자를 하자.
야.
아직 결과 안 나옵니다. 게임 회사에 갑니다.
잘 돼야겠죠?
큰 돈 넣고요.
이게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느낌에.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이게 만약에 잘 안 되면 저 밑으로 땅을 파야 되네요.
우리 들어가.
잘 될 겁니다, 그거 근데.
사장님도 맞았습니다. 여기서 예, 올라와서 아, 이때 되면 제 나이가 차이가 결혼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위기를 극복해서 올라가는군요.
아, 만난 분하고 하셔야죠.
네. 아니 그럼요. 예.
근데 만난 분하고 텀이 좀 있는데요.
너무 멀다 만난 분이.
요 텀을 어떻게 이게 꾸기면 좁혀지나요? <laughs> 접으면 될까요? 예. 요 텀 좁혀서 최대한 가깝게 한 다음에 저는 요식업 할 것 같습니다.
요식업.
어?
아.
팥빙수.
그것도 형이랑 같이 하겠구나.
<laughs> 팥빙수.
형진아!
아, 그러면 요거도 미리 한번.
형이 또 요식업 정보 줄게.
아니.
잠시 후 경제 매거진 M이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경제 매거진 M 정준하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연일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 가운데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은 그리 웃을 수 있는 입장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묻지마 투자를 했다가 깡통찬 개미 한 분을 직접 스튜디오에 모시고 왜 그런 투자를 했는지, 지금 심정은 어떠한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심정이 말이 아닐 텐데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죽고 싶습니다. 정말 제가 이 기분을 알기 때문에 절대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나오지 않게 제가 정말 어려운 발걸음 했습니다. 예.
얼마나 손해를 보셨습니까?
제가 정말 노력한 인생의 반 이상을 잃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소 주식에 관심이 있었나요?
저는 주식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요.
저희 아버님께서
예, 주식으로 크게 한번 예, 은퇴를 준비하시다가 한번 이 실수를 하신 적이 있어갖고
주식에 주자만 들어도 정말 주식은 정말 그냥 손이 닿으면 정말 그 죽는 것이 그냥 지옥이 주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예.
그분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그냥 저랑 예 일을 같이 하는 동료였습니다.
아, 그 동료가 어떻게 유혹해 왔는지.
아니 처음에는 부르더니 맛있는 걸 자꾸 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잘 아는 형이 있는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정말 내가 너니까 말하는 거라고 정말 계속 신신당부를 하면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너희 부모 형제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저한테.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끝까지 믿고 정말
평소 그 사람에 대해서 믿음이 굉장히 컸습니까?
아니 그냥 그렇게 뭐 이렇게 친한 관계가 아니었어요.
제가 정말 그때 생각하면 정말 죽었다.
몇 프로의 수익을 장담하셨습니까?
예. 무조건 무조건 두 배는 기본이라고 했고요. 뭐 한 달만 있으면 세 배, 네 배는 예, 우습다고.
지금 가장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오, 예. 가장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예, 제가 인도에서 한번 예 정말 한번 그냥 없애버릴까도 생각했습니다, 그 동료를. 예. 근데 그게 실패가 된 게 조금 예 아쉽기도 하고요. 예. 안타까운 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솔직한 마음으로.
그분이 제가 알기로 상당히 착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사람은 좋아요. 사람은 착해요. 예, 그래서 뭐 그분도 좀 느끼는 게 있었는지 지금은 거의 뭐 제 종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예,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뭐 어느 정도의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분이 다시 한번 또 주식 투자를 또 권유한다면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바이오주하고 테마주 몇 개 좋은 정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정말 제가 저거 뭐 이런 생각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요. 정말 예, 제가 정말 이거 뭐 이렇게 당해본 사람은 아실 거예요. 정말 그분이 제 앞에 있다면 정말 이런 표현 격한 표현 쓰면 안 되는데 뺨이라도 한번 세게 한번 후려치고 싶고요. 예. 그래도 제 분은 정말 예, 제가 정말 예, 그 당한 분 생각하면 정말 그거는 뭐 100만 분의 1도 제가 예, 그거는 뭐 위안이 안 됩니다. 예. 어떻게 기회 좀 주시렵니까? 아, 기회 주실 좀 주시고요. 예.
마지막으로 <laughs> 묻지마 투자를 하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안경 벗으시던가요. 예. 예. 늘 위기는 이 주위에 이 주위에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이 믿는 사람이 정말 독이 되는 거고요. 그 직접 쓰지 마. 아니 그냥 잡히기만 해봐. 내가 그냥 지금 예 카메라가 돌고 있어 놓지 아주 예.
자, <laughs> 자 저기 감사합니다. 자, <laughs> 아니 저기.
이거는 후려치라고 있는 건가요? 이거는? 후려쳐내나요? 한 대? 한 대만? 다만 한 대라도? 에이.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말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식 정보를 주시는 분.
에이, 내 진짜 내가 정말 진짜 참으려고 내 참으려고 참으려고 그랬지 내가 이걸
야, 내가 아니냐, 야, 야, 나도 많이 나갔어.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거.
야, 나와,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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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뭐 주식 정보를 주는 분도 이 좋은 의미에서 또 다 같이 잘 돼보자고 한 거지. 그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 어차피 주식에 투자하는 거 본인의 선택 아니겠습니까?
이걸 죽여 그냥 내가 여기서 내가 원래 잊어버렸다 또
야, 홍진아, 야, 진짜 좋은 거 하나 있다니까, 야.
잠시 후 한가위 특선 영화 치권이 방송됩니다.
니 산 거 나 비싼 거.
최고, 야, 최고, 최고, 최고.
아, 내 만두, 내 만두, 흥당을 만나야, 나물,
이게 무슨 거야? 누나 어떻게 두고 다녀, 얘?
내 만두, 내 만두,
아이 믿잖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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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일어나. 괜찮나? 요거 또 어디? 여기, 여기. 숙여. 거짓 정보, 주식 정보 이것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번득번득. 자, 자, 이승만두 저승만두 라이프 위여야. 우리 그냥 갈까?
저는 최고.
저런 바보 기분 잡자.
이승만두.
이거 왜 내 거야? 잠깐만, 이거 두 개면 준하 형이 두 개고 나머지 또 두 개 거고 지금 내가 지금 거의 선도 아니야. 준하 형이랑 공도. 일단 내가 아까 형돈이 형 편지 봤어. 야, 이거 형돈이 형 거 아니야? 야, 형돈이 이건 뭐야 그러면? 홍철아, 섭섭하고 서운했다. 이제 제발 방송에서 주식 얘기 좀 그만해라. <laughs> 내가 너 잘 되라고 했지 그렇게 될지 알았냐? 너 너무 듣고 있더라. 그리고 형한테 잘 좀 해라. 요즘 너무 형돈이하고만 놀더라. 잘 먹고 잘 살아라. 준하 형이 역시 예상대로 제일 먼저 나한테 나섰고 형돈이 형을 꽂아서 <laughs> 하나 더 여기다 몰아놓고.
아우, 시끄러웠네 아주 그냥.
야, 니네 집엔 없을 거야.
아, 형 진짜 몰라. 아, 진짜 불안해서 안 되겠어. 가봐야겠어.
야,
형돈이 형까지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형, 노홍철한테 전화 한번 받아봐봐.
홍철아.
형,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형, 세 명이 여기다 논다는 걸 내가 얘기해줘갖고 형, 내가 한 봉지로 줄였어요. 알았어, 형.
홍철아.
형은 이런 형이었어. 형, 앞으로 영원히, 영원히 기억하겠어요, 형.
홍철아, 너가 지금 나한테 사기친 거 생각해. 홍철아,
나는 형이 주식으로 내 돈을 날렸을 때도 나는 형한테 노트북을 사준 애야.
난 너한테 안마의자를 사준 사람이야.
형은 이런 사람이었어. 나는 형 그것도 방송에서 형을 살려주려고 형이 워낙 말도 없고 돋보이지 않아서 내가 그걸 개그 소재로까지 써주겠는데 형은 끝내 이렇게 알았어.
야, 홍철아. 야, 홍철아, 나 진짜 너한테 정말 섭섭하니까.
정준하는 이런 사람이었어. 형, 알았어. 형, 영원히 기억하겠어.
야, 끊어, 뿅!
이야, 대단한데?
<laughs>
아, 이거 뭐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그럼 우리 집에 아까 두 개 있었고 홍철이네 집에 두 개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어디가 있는 거야?
한번 내려온다. 뭐야? 왜요?
성공했어?
아, 한 3초 남긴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우리 집은 최소한 두 개는 있...
안 할 수 있다니까요. 찌룡이는 형 방송을 안 하냐.
뭐 난 방송 모르는 애냐?
아, 이거 손톱 아니라고 대답을 했어야 되는데. 잠시만, 잠시만. 응, 나 갈게.
야.
이 쓰레기 영등포 쓰레기여서 영등포에 갖고 가서 버리셔야 돼요.
신나게 게임 한번 달려보세요.
왜요?
화끈하게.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저 박 같은 거 이렇게 맞고 그러면 되게 아픈데.
아, 뭐 각오는 돼 있어요.
형 게임은 잘 하세요?
게임은 근데 이거
어디 놀러 가셔서 뭐 하신 게임 있어요?
369 게임은 많이 하고.
아, 그러면 369로 몸을 한번 풉시다. 자, 시작. 369, 369, 369, 369, 1, 5, 7,
2, 4, 8, 10,
11, 14,
12,
15,
17.
아,
17이 뭐야?
17이 뭐야? 17이 뭐야? 17이.
형, 잘 봐요. 홍철이가 어떻게 때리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야, 내가 이거 두꺼운 하나 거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제가 원래 이거 하러
예.
이 동생이요. 이런 거 되게 잘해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일단 이 때리는 것도 때리는 건데 많은 분들이 보셔야 되니까 위치가 이 카메라 위주로 좀 이렇게 방향 잡은 다음에 잡을 때 뭐 이렇게 잡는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잡는 게 최고죠. 그립 잡는 데 이렇게 잡고.
아, 그립이 있구나.
예, 일단 잡고 받친 다음에.
아, 그립이 애가 좋잖아.
예.
기초가 돼 있는 애라니까.
옛날에는 뭐 이렇게 워 이런 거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이게 아프지가 않아요.
진짜 아프지가
아파.
박 좀 가르라고요. 이게 뭐야?
시원하고 때리는 사람도 통쾌하고 이러면서 이제 좋아요.
몇 개?
게임을 불이 붙는 거예요. 게임이.
369 말고 369 말고 369 말고 369 말고 다른 게임 한번 갑시다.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앉아.